안녕하세요, 이장입니다. 업적 사 페이지 시작합니다. 동곡괭이입니다. 레벨 이 광산 입장까지는 쉽습니다. 이 광산부터는 랜턴이나 광부 헬멧이 필요합니다. 동곡괭이로 레벨 이 광산 왼쪽 끝 돌을 부수고 레벨 삼 광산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구멍에서 돈 가방을 찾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구멍을 파다 보면 확률적으로 돈 가방이 나옵니다. 이십 골드짜리입니다. 동도끼입니다. 이제 여러분은 삼나무를 벨 수 있습니다. 작은 숲은 이미 설명했으니 넘어가겠습니다. 은곡괭이입니다. 좀 전에 동곡괭이로 레벨 삼 광산까지 들어갔죠? 은곡괭이로는 레벨 사 마지막 광산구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곳에 돌을 부수면 되고요. 이 구역 오른쪽 상단에 돌을 부숴도 사 구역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나무에서 더 많은 통나무가 나옵니다. 돌에서 더 많은 광석이 나옵니다. 다이아몬드는 레벨 사 광산에서만 나옵니다. 통나무 수집에 품이 덜 들어갑니다. 이 업적을 깨기 전에는 네 번을 쳐야 나무가 넘어갔던 것 같은데 이제 세 번만 쳐도 나무가 넘어갑니다. 광석 수집에 품이 덜 들어갑니다. 광석도 세 번 만에 부서집니다. 부품팩은 공방에서 셀리에게 말을 건 뒤 두 번째 탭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폭탄으로 돌을 깰 수 있습니다. 폭탄을 던지면 그 주변의 광석이 모두 깨집니다. 현금 가방들인데 저는 업데이트 전에 깨서 이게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께서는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. 가구를 복제할 때 자원을 돌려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영어 표현이 크래프팅 카피인 걸 보면 가구만은 아니고 디자인 테이블에서 가운데에 있는 가방 그림을 누르고 가방에 있는 제작품을 선택해서 만들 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. 휴대용 디자인 테이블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 공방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. 현금 가방들입니다. 브러쉬팩은 공방의 셀리 세 번째 탭입니다. 휴대용 그림 이젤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 공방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.